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각도기와 자로 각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각도기와 자를 이용하여 각을 그리는지 각도가 팔십 도인 각 기역, 니은, 디귿을 순서에 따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자를 이용하여 각의 한 변 니은, 디귿을 그립니다. 한 변의 길이는 얼마건 상관은 없는데요. 저는 한 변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인 니은, 디귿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영에서 시작해서 칠까지 선을 그어주고요. 자, 자를 떼고 변의 왼쪽 끝에는 니은이라고 써주고 오른쪽 끝에는 디귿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자, 이 변의 왼쪽 끝에는 니은이라는 점이 있고 오른쪽 끝에는 디귿이라는 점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점이 너무 작다 보니까 학생들 중에서 점을 다시 크게 그려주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점을 너무 크게 그리면은 각을 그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점을 다시 그려주려면 아주 작게 그려주세요. 자, 두 번째, 각도기의 중심과 점 니은을 맞추고 각도기의 밑금과 각의 한 변인 니은 디귿을 맞춥니다. 자, 여기에서 각도기의 중심과 각도기의 밑금이 무엇이냐면, 각도기를 보게 되면 맨 아래에 선이 하나 그어져 있는데요. 이 맨 아래에 그어진 선을 각도기의 밑금이라고 하고요. 이 각도기의 밑금을 정확히 반으로 나누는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은 구십이라고 써있는 이 세로선이고 위에서 아래로 그어진 선이죠. 이 각도기의 밑금과 구십이라고 써져 있는 세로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데요. 그 만나는 한 점을 바로 각도기의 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나죠. 각도기의 중심과 점 니은을 맞추고요. 그리고 각도기의 밑금은 각도기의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어져요. 우리는 각도기의 오른쪽 밑금과 각의 한 변인 니은 디귿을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세 번째, 각도기의 밑금에서 시작하여 각도가 팔십 도가 되는 눈금의 점 기역을 표시합니다. 각도기를 보게 되면 바깥쪽에도 수가 써져 있고 안쪽에도 수가 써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수를 읽어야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해 주어야 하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은 우리가 각의 한 변과 맞췄던 각도기의 밑금을 확인해 주면 돼요. 우리는 각도기의 오른쪽 밑금하고 각의 한 변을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왼쪽 밑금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오른쪽 밑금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영하고 백팔십이라는 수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영이라는 수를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영이라는 수가 안쪽에 써져 있죠. 아, 그럼 우리는 안쪽에 있는 수를 읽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각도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잘 잡고요. 삐뚤어지면 안 돼요.
그리고 자, 각도가 팔십 도가 된 눈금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기역이라고 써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사 번 각도기를 떼고 자, 자를 이용하여 변 기역 니은을 그어주는 거예요. 점 기역하고 점 니은을 연결해주면 변 기역 니은이 되는 겁니다. 두 점을 연결할 때에는 연필의 두께를 생각해서 잘 맞춰주세요. 만약에 어, 이렇게 맞춰주지 않으면 선이 삐뚤어지게 됩니다. 자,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연결해 주면은 변 기역 니은이 돼서 변 기역 니은을 그어 각도가 팔십 도인 각 기역 니은 디귿을 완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우리가 그린 각이 잘 그려졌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각도기를 사용하여 각도기의 중심과 점 니은을 맞추고요. 자, 각도기의 오른쪽 밑금하고 각의 한 변인 니은 디귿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인 기역, 기역 니은이 가리키는 눈금을 읽어주는 거예요. 자, 가리키는 눈금이 팔십이라고 되어 있군요. 그러면 우리는 각을 잘 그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